자, 원앙대 기마 가보겠습니다. 차기를 열고 진마고요. 자, 면포 후에 자, 중앙에 졸열기 차가 한 칸. 그러면은 자, 이거는 일단 그 상이 뜨면 그 밀겠소. 예. 자, 진마 후에 변화 보겠습니다. 그 아마 그 모양적으로 그 어차피요 그 마가 어, 만 번 뜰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자, 이거 그 선택을 그 제가 그 해야 될까? 예. 자, 선택 그 합시다. 어, 제가요. 아닙니다. 자, 밀면요. 어, 그 조를 그 밀려고 했는데 그 상이 뜨면 그 왠지 그 당하는 그 느낌, 그런 그 느낌. 여기 조를 한번 미리 자, 올려봐요. 그리고 자, 이쯤 되면은 어, 상이 한번 그 뜰 수도 있는데 자, 밀면요. 그 잡아요. 아, 그렇지. 아, 잘 두고 있잖아. 자, 밀면 그 잡는다요. 잡았을 때 그때 자, 포졸타에 마까지. 그 당한 이 느낌 뭐지? 그 진짜 가장 그 합리적인 한 수가 그 된다면은 자, 이게 인데 그 졸인데요. 자, 빈삼각인데 아, 진짜 이거는 그 너무나 두기 싫은 한 수가 되긴 한데 이 고심, 어, 고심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참. 그 조를 하나 그 내주는 판단을 좀 하고 있는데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아마 그 잡아요. 자, 공짜인데 그 참을 수 없지. 이거를 그 참고 있어. 그렇지. 참을 수 없죠. 그리고 자, 조를 그 내주고 어, 조를 하나 그 내주고 자, 공격 수단을 보고 있는데 아, 일단 그 여기까지 또 참아야 돼. 예. 자, 받아줘야겠지 이거는. 그리고 자, 그 밀고 그 미는 진행이 있고요. 야, 그 그런가? 아, 밀지 말라. 그 밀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 기세를 이렇게 잡을 것 같습니다, 상대분이. 야, 그 이런 자리 한번 그 밀고 싶다 진짜. 자, 포가 잡나요? 그 밀면은 넘었을 때? 어이, 그럴싸한데? 그렇게 한번 더 볼까? 이거 한 수 어때요? 밀면은 자, 분명 그 이, 이런 부분이 좀 인데 밀면은 차를 거는 변화인데 근데 어 근데 말입니다. 그 왠지 그 진짜 이거 한 수에 그 둘 것 같아. 자, 포가 그 잡아야 되는데 그 여기가 그 안 좋은 거지? 그렇습니다. 뭐 뭐 두죠? 차를 이렇게 살릴까? 지금 와서 차를 그 살리고 둔다고? 차 하나 그 맷집으로 커버한다? 그런 그 마인드? 자, 강력한 그 스트레이트 한 방에 그 차는요? 차를 이렇게 맷집으로 커버했을 때? 그런가? 아, 묘하게 그 양차를 건다. 양차를 건다가 성립이 됩니까? 자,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 자, 차는 그 나중에 그 알아서 잡으세요.
자, 레프트 한 방이 중요하고요. 맞습니다. 차는 그 알아서 일단 잡으세요. 그 어차피 차는 하나 갔지? 차는 어차피 하나 갔어. 잡으세요. 알아서. 아마 여기를 잡죠. 여기. 맞습니다. 그리고 차, 어, 차 하나 그 내주긴 했는데, 자, 이렇게 승부 한번 그 봐요. 자, 상까지 그 내주긴 한데, 아, 그 분명 그 리스크 존재한다. 어이, 그렇게 그 조를 그 잡겠어. 어, 조를 어, 잡겠어. 예, 곤란하죠. 여기 조를 같이 그 상당해요. 예, 상당한데, 자, 우리 조를 지금 여기 가면요. 아, 이 자리 그 가면은 차가 이렇게 올라왔을까? 아이, 그거 참. 그, 그래도 가야, 어, 가야지. 일단 가고 이제 봅시다. 차가 온다? 그 엘브 한 방에? 예. 자, 지금은 그 엘브 한 방을 참을 수 없죠. 차가 소중했을 때? 그러면은? 야, 아이, 무시무시한 판단. 이분도 그 차가 이제 하나면 그 된다. 자, 고물가 시대. 그 차가 이제 하나면 그 된다. 그런 그 마인드. 야, 이건 그 무시무시한 마인드. 여기 조를, 그게 아니었나? 여기 조를 그 잡을, 잡을 줄 알았는데. 야, 그런 그 마인드였어요. 이러면, 어, 장기 좀 재밌게 흘러가네 또. 자, 합줄이 일단 기본이 된대요. 자, 기본이 좀 되고요. 그런가? 자, 기포를 그 너무나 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네. 야, 이거 참. 자, 다음 수에 그 교환을 이렇게 붙일 텐데 상대분이. 자, 상이 한번 들 필요가 있습니다. 상이 지금, 아, 그 여기 상은 그 안 되죠? 그 상이 포를 잡잖아. 그 뜰 거면 그 여긴데. 이러면은 그 아마도 그 졸병, 졸병대 교환을 그 하겠지 일단. 어, 그게 아니었나? 아, 귀상통에서 그 참신하잖아. 귀상이 좀 참신하잖아. 아, 그 다음에 그 여기에요? 자, 좋아요. 아, 그 재밌게 둔다 이분. 여기. 자, 기술을 그 밀면은 어, 잠다. 상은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벌써? 자, 십 초는 좀 심하지 않냐? 좀 기다려봐. 어? 그 장군 참을 수 없죠? 장군을 그 어떻게 참어? 자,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 그렇게 참신하게. 자, 우리 차가 걸렸습니다. 어, 잘 그 봐야지. 자, 이 정도? 예. 자, 여기. 아, 그 여기가 일단 그 맞는 한 수가 그 되겠죠? 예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끝자리요. 아, 아, 그 두고 나니까 살짝 후회가 좀 된다. 이, 이 수에. 이거 한 수에 후회가 좀 생기면서 그 기포하죠. 아, 기포하는 그, 그렇습니다. 그 시간을 좀 줬습니다. 제가. 아, 좀 그 아쉽고요. 아, 좀 그 아쉬운데? 근데 그 장기가 이 뭔가 좀 그 재미가 있긴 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, 이게, 자, 이, 자, 이수가 좀 아닌 것 같은데. 마, 마가, 우리 마가 이 뜨긴 했는데, 아, 좀 그 안 좋은 선택이 나왔습니다. 아, 아, 이 그나마, 그 다행이다. 그 차가 왔으면 그 어찌 됐을까? 아, 그 이, 이수 그거 뒀으면은 그 어찌 됐을까? 자, 포를 그 살리면 맞죠? 그 지금도 그 영, 그 영 좀 불안정한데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조를 이렇게 한번 올려야 할까? 야, 상대차가 그 왔으면은, 어, 여기? 그 여기는 왜? 어, 그 여기는? 그 상과 사이 교환은 그 나쁘지 않아요. 어, 그 나쁘지 않고. 자, 저는 그 우선순위가 일단은
십 초 남았습니다.
차가 사선입니다. 그 면포하는 게 그 우선순위가 좀 되고요. 아, 그렇게 깜찍하게? 어? 아, 졸. 졸을 잡겠어. 졸을 그 잡겠어. 딱 보이지 않습니까? 아, 이거 어떻게 둬야 돼? 아, 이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게, 그, 두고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은데? 맞아요. 잡았을 때 그 중앙 옵니까? 아니, 그, 가만히 있으면 또 그 잡잖아. 상이 그 잡잖아. 잡아야 되는데. 아, 이거 진짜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말을 겁니까? 자, 말을 걸면은 일단은, 이거 그나마 그 다행이에요. 자, 진마가 일단 그 맞는 자리 같긴 한데. 아, 그렇게 포를 건다. 자, 넘고요. 자, 포는 이 무조건 소중하니까 넘겨야 돼. 아, 상 하나 그 잡자. 자, 상은요, 일단, 어, 그 상 하나. 예. 여기 상 하나 그 내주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인정을 해야겠다. 자, 이쯤에서, 어, 자, 올려서, 살을 이렇게 올려서요. 예. 아, 일단 그 상대분이 잘 그 두셨네. 근데, 그 저도요, 어, 병 하나 그 자꾸 둘 수가 있고요. 아, 손해만 볼 수 없다. 아, 그 많은, 그 많은 곤란하지? 그 어째서? 자, 우리 많은 소중하니까. 이 만 번 그 뜨고 싶게 돼요. 지금 모양적으로. 이러면은. 자, 차가, 그 아마 차가 이렇게 말을 건다. 아, 여기에요? 그냥 그 사소하게. 아, 졸라는 그 잡자. 사소하게. 아, 이분 그 야망이 그 없구나. 야망이 없는 분이었네. 자, 좋아요. 야망이 없을 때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 저도 일단 그 크게, 크게 그 야망이 없습니다. 그냥, 자, 병 하나 일단 잡고요. 맞아요. 어, 일단 그 사이 좋게 잡고. 야, 이거 기세도 한번 그 밀고 싶게 돼요. 음. 갑시다. 그 밀고. 그 옆으로 가면 상이 그 잡아요. 이게 좀 너무 싫고. 밀고. 그 나중에 상장 치는 변화 좀 보고 있죠.
예. 어이, 뭐야? 그 클릭, 클릭 그 미스 아닌가 이거? 그 하포 아니었습니까? 어이, 이 행마를 어떻게 그 이해를 그 해야 되지? 그 이해가 좀 안 가잖아. 자, 플라잉 니키 한 방에, 아, 상으로 이렇게 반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, 그 정도 이해는 이제 가긴 한데. 아니. 아, 이게. 그렇죠. 아, 상을 이렇게 먼저 잡고, 그 장군을 먼저 한번 칠까 좀 봤는데, 아, 그게 좀 맞는 진행 같긴 했는데. 아, 좀 아쉽다. 자, 다시 한번 그 상을 걸긴 했습니다. 근데 그 저희 그 주문이 일단 어, 상이 그 피해달라. 어, 그 둡니다. 그 피해서 잡았을 때 어, 잡는다. 장군에? 어, 이거 어찌 되는 거야? 그림이 딱 그 나오는 그림인데? 아니, 모르겠다. 상이 괘씸했을 때 잡으면은 그 차가 잡는다. 그렇지? 지금이죠. 자, 썬파워 플레인 니키 한 방에 그 사밖에 없네요. 그러면은 그렇깁니다. 맞아요. 자, 썬파워 나이트 한 방에 사밖에 없죠. 그렇죠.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형! 수고했습니다.